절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소희 간사님께서 한복 입고 와가지고 춤도 추고, 그리고 그 옆에 킹콩 같은 무심한 한 명 왔는데 배 꼴렁꼴렁하게 춤도 추고 궁둥이도 흔들리고, 진짜 우리가 진짜 환장하겠다고. 이 와중에도 계속 옆에서 뭐뭐 하고 계시죠, 그죠? 절대로 소문내지 마이소. 맞죠? 절대로 소문내지 마이소.
우리만 봤대.
<laughs> 그쵸, 그쵸. 응, 알겠습니다. 아, 세상에. 여기서는 하트 이빨 날려주셔도 되고 춤 이빨 추셔도 되고요. 그리고 진짜 진짜 부끄러움 내지 마시고 노래도 열심히 부르시면 됩니다. 응? 아시겠죠?
알겠어요.
제가 충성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좀 이렇게 그렇게 힘들고 하시진 않죠?
예.
그쵸? 이제 중간중간에 혹시나 그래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네. 중간중간에 힘이 드시면 물 한 잔 마시러 가셔도 되고, 중간중간에 힘이 드시면 화장실 가셔도 되고, 중간중간에 힘이 드시면 여기 누워도 됩니다. 아무 상관없습니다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여기는 편하게 있으시면 돼요. 근데 또 저번 주에는 요섭 언니가 발이 아팠는데 이번에는 또 정순 언니가 또 팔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내가 세상에 오늘보다 잠 못 자지 싶다. 내가 오늘 정말 다음 주까지 내가 다 왔을 때 그때도 팔 아프다 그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. 저번 주에는 팔이 아프셔가지고 이게 박수를 못 치셔가지고 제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우신 분이 건강하게 해야 되는데 맞죠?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좀 조금 쉬었죠?
네.
그렇죠? 우리 수리 언니는 숨 괜찮아? 숨 안 가파? 그렇게 춤추는데 괜찮아? 아주 모른다. 이야, 세상에 청춘이다 청춘이다. 정말 이런 청춘도 없다. 그래 가시 많이 드시고 오세요. 네, 알겠어요. 아유, 가실 때 저렇게 사뿐사뿐 가잖아. 정말 나비가 날아가는 것 같다 진짜. 맞죠? <laughs> 자, 그럼 갔다 오시는 동안에 그래요, 강원도 아리랑 한번 불러보자. 맞죠? 자, 강원도 아리랑. 자, 준비됐나요? 아유, 세상에.
웃겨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대표님 따라와야 되겠다. 어쩔 수 없다. 자, 강원도 아리랑 할 때는 우리 깽가리와 함께 그 소희의 미소춤도 보여드리면서 깽가리도 보여드리면서 가겠습니다. 일단 한번 불러보고 회장님 앞에 준비됐죠? 강원도 아리랑 우리 무추리 오빠도 준비됐고 다 준비됐나요? 네, 우리 외숙 언니 못 찾고 있네.
뭘 좀.